한 주간의 금융 소식을 알아보는 위클리 금융의 댈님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SK바이오팜을 시작으로 카카오게임즈에 이어 공모주 열풍이 대단한데요. 공모주에 관심이 쏠린 이유는 기업의 첫 공개 주식을 사면 기업이 상장된 후 주식 가격이 올라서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10월 중엔 아이돌 그룹 BTS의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기업 공개를 통해 공모주 열기를 이어간다는 내용입니다. 상반기 공모주였던 SK바이오팜은 49,000원에 진행된 공모가가 상장된 후에 20만원 중반대까지 치솟아 공모로 주식을 배당받은 사람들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줬습니다. SK바이오팜 팀장급 이상이 보유한 주식수는 2만 주 이상이어서 처분 예상 금액이 26억 원 가량이 되어 재직 중에는 주식 처분이 불가능한 경우여서 퇴사를 하는 직원이 있을 거라는 예측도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업 공개가 과연 무엇인지, 공모주가 과연 어떤 것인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공개란 일정 규모의 기업이 주식 거래를 통해 투자를 받으려면 주식 매매 거래가 활발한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해야 하는데요. 상장을 하기 위해선 일정 요건이 되어야 하는데 요건이 적합한지 심사를 받기 위해 기업의 정보를 공개하게 됩니다. 즉 회사가 커져서 주식 거래가 가능한 회사 요건이 되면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해서 주식 거래를 통해 투자자금 유치하도록 주식 거래가 가능한 주식회사로 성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진행했던 카카오게임즈의 경우 9월 1일부터 2일까지 모집을 했는데요. 주당 공모 가격은 24,000원이었습니다. 신청 주식수와 청약 증거금, 그러니까 배정이 되면 주식을 살 돈을 미리 계좌에 넣어둬야 하는데요. 카카오게임즈는 증거금의 50%를 입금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10주를 사려면 24만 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청약 증거금은 50%이기 때문에 12만 원을 넣어둬야 공모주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신청을 하면 끝일까요? 네, 아닙니다. 이렇게 신청을 해도 경쟁률에 따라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수가 달라지는데요. 내 신청 주수에서 경쟁률로 나누어 받기 때문에 경쟁률이 중요합니다. 카카오게임즈 공모주는 1478대 1로 역대 최고의 경쟁률이었습니다. 자, 결국 1600주를 사기 위해 증거금 1920만 원을 계좌에 넣어야 한 주를 겨우 받을 수가 있는데요. 경쟁률이 높을수록 금액은 올라가게 되어 한 주를 배정받는 가격이 2천만 원을 넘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주식을 배당받으려면 신청 주식수와 증거금이 많아야 한 주라도 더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10월에 예정된 빅히트의 공모가 희망 범위는 10만 5천 원에서 13만 5천 원 사이입니다.
공모가 예상 금액만으로도 BTS 멤버들은 1인당 92억 원의 가치의 주식을 소유하게 됩니다. 최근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수장인 방시혁 대표가 멤버에게 1인당 6만 8천 주를 증여했는데요. 빅히트 주식이 상장되어 한 주 가격이 35만 원까지 오른다고 가정을 하면 1인당 240억 원의 주식을 보유하게 된다는 기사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카카오게임즈 공모주에 청약을 하기 위해 증권사의 역대 최대 증거금인 58조가 몰렸었는데요. 신청한 연령대도 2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이 신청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공모주 청약을 위해 영끌, 있는 자금을 모두 모아 영혼까지 끌어모아 투자를 한다는 신조어죠. 심지어 신용대출로 투자를 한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적당한 투자를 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정부에서 뉴딜 펀드에 관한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과거 미국에서 대공황을 극복하기 위해 추진했던 경제정책인데요. 정부에서 한국판 뉴딜 정책을 시행한다는 기사와 함께 뉴딜 지수, 뉴딜 펀드에 대한 내용이 화제입니다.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 분야에서 주식 거래 금액 상위 10개의 종목을 선정해 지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지수를 기반으로 뉴딜 펀드의 투자 지표로 삼기 위해 만든 것인데요. 이번 펀드 상품의 주요한 내용은 한국판 뉴딜 사업에 투자하는 원금 보장 추구형의 정부 주도 상품이고, 정부와 정책금융기관이 출자해서 모펀드를 조성하고 민간금융기관, 국민 참여를 통해 자펀드를 결성해서 뉴딜과 관련된 기업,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는 방식입니다. 펀드의 규모는 정부, 정책금융기관, 금융회사, 일반 국민의 자금으로 총 20조 원을 투자하게 되는데요. 상품에 대한 보장 내용은 펀드가 30%에서 35%가 손실이 나도 정부가 100% 부담을 하되 그 이상의 손실은 투자자가 부담을 한다는 내용이 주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뉴딜 펀드에서 우려하는 점은 투자 손실이 날 경우 세금으로 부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높아도 낮아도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수익률이 높으면 그만큼 위험성이 커진다는 의미고, 수익률이 낮으면 수익이 낮아 투자자가 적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거 정부 주도로 진행했던 펀드들의 전철을 밟는 것이 아니냐는 걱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를 통해 성장, 발전하고 그에 따른 이익을 수익으로 돌려주는 것이 투자인데, 투자와 발전, 수익의 선순환 구조를 우선해 두기보다 투자의 손실을 세금으로 충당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걱정하는 아이러니한 상품이 나온다면 과연 그 세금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기업은행 차장급 직원이 가족 명의로 76억 원의 대출을 통해 부동산 29채로 시세 차익을 남기면서 면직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기업은행의 직원은 2016년부터 올 상반기까지 가족의 명의와 사업자를 통해 대출을 받았습니다. 주로 아파트, 오피스텔, 주택 등 주거용 부동산을 구입했고 이로 인해 생긴 수익은 50억에서 60억 원 사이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은행은 사고 방지를 위해 본인이 근무하는 은행에서 대출을 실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은행 직원들은 다른 은행에 가서 대출을 신청하는데요. 어떻게 이런 사고가 생겼을까요? 담당 직원은 은행에서 대출을 담당하는 직원이었습니다. 본점에서 대출 업무 관련 가이드 작업에도 참여했던 은행의 대출 시스템을 잘 아는 직원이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특히 사업자 대출로 진행해 대출금리도 최대한 낮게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이 대출로 인한 수익금 회수가 가능한지 여부에 관심이 쏠렸는데요. 총 대출 금액은 75억 원, 이 중 부동산으로 올린 수익은 약 50억 원에서 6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은 회수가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대출은 불법이 아닌 규정을 교묘하게 피해간 편법이기 때문인데요. 절차대로 진행은 하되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대출을 실행했기 때문에 이 대출로 인해 피해자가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당이익 반환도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 은행에서 형사고발을 할 경우 환수가 가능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기업은행은 이번 사고를 통해 직원, 배우자, 친인척 대출을 원칙적으로 금지할 방안이라고 합니다. 가끔 금융권에서 발생하는 사고 뉴스들을 보면 마음 한켠으로 쓸쓸해지는데요. 이번 사건으로 허탈감을 느끼는 분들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카카오게임즈에서 빅히트로 이어지는 공모주부터 정부 주도의 뉴딜펀드, 은행 직원의 대출 사건까지 한 주 동안 핫한 금융 이슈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이슈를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위클리 금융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